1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등변 사다리꼴이 있대. 그때 두 대각선이 직교한대. 이 말이 중요하다. 직교, 직교. 직교하는 공식 하나 있어요. 뭐 등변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 그냥 무조건 두 선분이 직교만 하면 돼. 어떻게든 직교만 하면 돼. 직교하면 마주보는 두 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이랑 같아. 선생님이 얘는 일부러 이제 꼬불꼬불 얘랑 같은 팀이야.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든 아니든 마주보는 거 직교하니까 2루트 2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은 AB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인데 등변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같아. 그래서 A라고 해볼게, 선생님이. 자, 그러면 2루트 2의 제곱 플러스 6의 제곱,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은 또 이쪽 A제곱 더하기 A제곱, A제곱 더하기 A제곱이랑 같을 거야. 그럼 2의 2의 제곱이고 얘는 8, 6, 6에 36, 44. 2로 약분하면 A제곱은 22가 될 거고 A는 풀마 루트 20인데 길이니까 그냥 루트 20이다 라고만 하면 되겠죠. 단위가 붙었나요? 안 붙었으면 센티미터 쓰는 거 아니고.